프란치스코 교황이 장식 없는 소탈한 목관에 안치됐습니다. 교황의 뜻에 따라 장례 절차도 간소화됐습니다. 교황이 남긴 재산은 십사만 원 정도로 생전에도 청빈한 삶을 실천했습니다. 한여혜 기자입니다.
빨간 천으로 윗부분만 두른 소박한 나무관에 프란치스코 교황이 안치됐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한 겹짜리 목관에서 영면에 들게 되는데 역대 교황들은 세 겹으로 된 삼중관을 사용했습니다. 장례 절차를 간소화하자는 생전 교황의 뜻에 따라 조문 풍경도 달라졌습니다. 전임 교황 베네딕토 십육 세의 시신은 관 없이 허리 높이의 단상 위에 비스듬히 눕혀졌지만 프란치스코 교황은 바닥에 관이 놓인 상태에서 조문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안식처도 성베드로 대성당이 아닌 바티칸 외부의 산타마리아 마조레 대성당을 선택했습니다.
Y como siempre le prometí a la Virgen, eh, y ya está preparado el lugar, eh, quiero ser enterrado en Santa María Mayor.
교황은 평생 검소한 삶을 실천했습니다. 교황이 남긴 재산은 백 달러, 십사만 원 정도로 평생 청빈한 삶을 이어가겠다는 가난 서약을 하고 무보수로 봉사했습니다. 추기경 당시 대중교통을 이용했고 교황 즉위 후에도 바티칸 내 화려한 교황 전용 관저를 마다하고 교황청 사제들의 기숙사에 머물렀습니다.
Das hat er gezeigt, wo er mit diesem Haus gestorben ist und wollte nicht in der Papstwohnung leben, aber zusammen mit den Menschen.
교황의 상징인 금십자가 대신 낡은 철제 십자가를 목에 걸었던 교황은 세상을 떠날 때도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MBN 뉴스 한예입니다.